장민호가 술에 취한 채로 김호중에게 전화를 걸어 울음을 터뜨린 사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그는 왜 나를 그렇게 대했느냐며 큰 슬픔에 빠졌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는 어젯밤 술에 취해 김호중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향에서 십 년 동안 친하게 지낸 친구가 사업 실패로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어 최대 이천만 원을 빌려주었지만 그 친구는 돈을 모두 쓰고 연락을 끊고 도망쳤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장민호는 깊은 상처를 받았고 친구의 배신에 큰 실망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김호중에게 왜 나를 그렇게 나쁘게 대했느냐며 눈물을 흘리며 하소연했습니다. 김호중은 한 시간 동안 전화를 통해 장민호를 위로했습니다. 형, 무슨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요. 항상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라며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두 사람의 유대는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형제 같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호중의 방송 녹화 불참 사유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방송된 티비 조선에 빛나는 특집에서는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 영탁, 김희재가 출연했지만 김호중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김희재는 시험이 있어서 학교에 갔어요. 오늘 중간고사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찬원은 그래도 어제 전화 왔어요. 세 번으로 밀지 네 번으로 밀지 알려달라고 했어요. 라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 역시 김호중이가 몇 점 맞았는지 기다려보자 라며 장난기 가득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호중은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올해 삼십이 세입니다. 그는 고향인 경상남도 하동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난 팔월 국내 명문 예술고등학교에 입학했다. 여기에 덧붙여 김호중은 음악적 재능을 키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그는 다양한 악기 연주와 보컬 레슨을 받으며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고 여러 음악 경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그의 헌신과 노력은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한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그의 천재적인 재능과 열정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김호중은 학교 생활도 매우 성실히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고 선생님들로부터도 신뢰를 받고 있는 학생입니다.